오늘은 저희가 대학 일반부 시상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상 김옥래. 예, 서초구로 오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대상 김옥래. 운문 부분 위해부는 사단법인 새한국문학회가 주최한 제21회 전국 김소월 백일장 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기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6월 12일 사단법인 새한국문학회 이사장 이철호 축하드립니다. 네, 장원 김진희. 네, 내용은 위와 같고요. 사단법인 새한국문학회 이사장 이철호 축하드립니다. 김지연. 예, 서초구에 사시는 분이고요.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사단법인 새한국문학회 이사장 이철호 감사드립니다. 황소연. 네, 내용은 위와 같고요. 사단법인 새한국문학회 이사장 이철호. 네, 축하드립니다. 예, 서초구에 예, 손피로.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사단법인 새한국문학회 이사장 이철호. 네, 축하드립니다. 강예희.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사단법인 새한국문학회 이사장 이철호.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옥순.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사단법인 새한국문학회 이사장 이철호. 네, 축하드립니다. 네, 대상 산문 부분 이순이. 위해부는 사단법인 새한국문학회가 주최한 제21회 전국 김소월 백일장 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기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6월 12일 사단법인 새한국문학회 이사장 이철호. 축하드립니다. 장원. 예. 장순복. 예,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사단법인 새한국문학회 이사장 이철호. 예, 상장과 메달이 수여되겠습니다. 장원 배미숙. 네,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사단법인 새한국문학회 이사장 이철호. 네, 축하드립니다. 영순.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사단법인 새한국문학회 이사장 이철호.
네, 축하드립니다. 네, 차상 유홍현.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사단법인 새한국문학회 이사장 이철호. 네, 축하드립니다. 차화 김은미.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사단법인 새한국문학회 이사장 이철호. 네, 축하드립니다. 홍성기 낭송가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은상 홍성기. 유해분은 사단법인 새한국문학회가 주최한 제21회 전국 소월시 낭송대회에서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6월 12일 사단법인 새한국문학회 이사장 이철호.